본 영상은 JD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반드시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을 담다의 진우입니다. 현 차트는 주봉상 3년 만에 envelope 상승 전환 종목 롯데관광개발 주봉 차트 분석입니다. 롯데는 주봉상 매물대에 돌파 후 올려주는 모습으로 보여지며 전고점 부분에서 많은 거래량도 나온 모습입니다. 시그널은 주봉상 매수이나 일봉상은 중립입니다. 주봉상 전고점은 17,000원에 위치해 있으며 현 시점 1차 지지라인은 9,120원, 전저점 지지라인은 8,460원입니다. 롯데는 주봉상 전고점 돌파 시점에 추가 분석자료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롯데관광개발 주봉 차트 분석이었습니다. 주식을 담다는 추세전환 기본 지표, envelope 보조지표를 활용한 추세 추종 매매 기법으로 방송 후 종목 매수를 진행 중에 있으며 현 차트는 삼성전자 주봉 차트로 envelope 상승 구간에서 분할 매수 진입하며 현 시점 삼성전자는 envelope 상승 중이므로 주봉상 아직까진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관점입니다. 이와 같이 envelope 지표는 추세를 파악할 수 있는 유용한 보조지표로서 종목 매매 시 매수 후 추세 추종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주식을 담다 채널은 저 또한 소액 투자자로서 매매 동기 부여 차원에서 채널을 운영 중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24년 상반기 매수 후 보유 종목입니다.